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，大家好。
교수님, 제가 요즘 계속 야근을 하느라 너무 힘들었어요.
네.
근데 내일 모레 이제 친구들이랑 같이 소풍 가기로 했거든요.
좋네요.
네, 그 소풍 갈 생각하니까 진짜 마음이 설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소풍 갈 생각에 설렌다 이런 말은 어떻게 말하나요?
아, 그 말이 중국어로 하면 想到要去郊游就很激动. 설레는 激动이에요. 네.
아, 想到要去郊游就很激动.
네.
아, 激动, 설렌다 그런 말이군요.
네, 맞습니다. 네. 그럼 한 번 더 따라 읽을게요. 想到要去郊游就很激动。
想到要去郊游就很激动. 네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
大家辛苦了，再见。
再见。